오늘은 여러분들 제주도에 와 있어요. 왼쪽을 보시면 이렇게 푸른 바다,
와, 선생님 너무 좋은데요?
네, 파도 소리와 맑은 하늘. 오늘 이 현장은 여러분들에게 낭만과 추억을 충족시키면서 돈도 벌 수 있는 사례가 있어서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선생님, 여기 선생님이 이제 경매로 낙찰 받으신 곳 맞죠?
그렇죠. 올 초에 저희 행크티비에서 오래된 여인숙을 낙찰받은 사례를 변신을 시킬 것이다 라는 영상으로 저희가 한번 찍었었어요. 과연 그 건물이 어떻게 바뀌었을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오래된 물건을 리모델링해서 가치 부여를 해서 어떻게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느냐, 그런 상상력이 필요한 건데 막상 보지 않으면 잘 느낄 수가 없는데요. 오늘 그 현장에 있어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
머니플레이스답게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자, 이 물건 <laughs> 얼마에 사서?
아, 이 벌써 이 내가 마지막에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 키포인트인단 말이야. 이거 낙찰을 저희가 육억 초반대에 낙찰을 받고 수리비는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었어요. 애초 계획했던 것보다 거의 일 점 오 배 가까이 상승이 됐습니다. 이따 보면 알겠지만 플랫한 게 아니고 약간 곡선이라든지 입체감을 줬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어, 저렴하게 해서 싸게 팔 거냐, 비싸게 돈을 들여서 비싸게 팔 거냐 중에 저는 다는 아니지만 사는 사람이 딱 봤을 때 매력감을 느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투자하고 비싸게 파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자, 그거는 일단은 내부를 하나씩 보면서 말씀드리고요. 결론적으로 이 물건은 육억 초반대 받아서 공사비가 거의 근 사억 가까이 들었어요.
사억이요?
엄청 많이 들었죠.
공사비? 와,
그런데 지금 매물로는 저희가 십오억에 내놨습니다.
십오억이요?
어때요? 만약에 딱 이렇게만 들었을 때 괜찮지.
그러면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운영을 하면서 운영 수익도 나오면서 매각 차익도 나쁘지 않잖아요.
네.
운영을 한다는 거는 매각을 하기 전까지 조급함이 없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 운영을 하는 거예요. 운영 수익이 나오니까.
아,
우리가 투자할 때 조급한 게 제일 뭐예요? 안 팔릴까 봐.
네. 이자 막 내고.
그렇지. 그런데 운영을 하고 있으면 손해 아니고 플러스가 되니까 나쁘지 않잖아요. 머니플레이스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슈퍼 꿀팁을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
네. <laughs>
<laughs> 공사비가 물건 대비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주 놀라운 사실은 저는 공사비의 반가량을 대출로 받았습니다.
우와.
신기하죠?
또 실제로 들어가는 금액 자체가 팍 깎이네요.
확 깎기 반 정도 줄어들죠. 처음에 낙찰 받을 때 공사사업 계획서를 가지고 이렇게 할 거니까 대출을 해달라고 하면 낙찰 금액 가까이 백 퍼센트 대출을 해주고요.
백 퍼센트요?
네, 낙찰 금액 백 퍼센트를 대출을 일단 받아요, 기본적으로.
우와.
그리고 나서 공사가 진행되면서 솔직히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공사비가 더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네.
추가 공사비 부분에 있어서 추가 공사비 대출을 또 받았어요.
아니, 그러면은 실제 투자 금액은 얼마가 된 거죠?
실제 투자 금액은 정확하게 저도 지금 계산을 안 해봤어요.
네.
계산 안 해봤지만 이억에서 삼억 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렇게 하고 실제 차익은 오억 이상?
어, 일단 기대, 기대해요. 여러분들 저는 거짓말을 하고 싶진 않아요. 일단 내놓기는 했고 저희 부동산 중개 사장님들 말은 충분히 가능하다. 사장님들이 무슨 얘기했냐면, 야, 운용도 하지 말고 바로 팔아. 왜 그러냐면, 근데 이유가 있어요. 제주도에 현재 이렇게 소형의, 소형의 바닷가 바로 붙어있는 신축 매물이 많지가 않아요.
아, 일단 귀하네요.
지금은 계획관리지역 또는 시내권 이내에만 이런 모텔, 호텔 허가가 나는데 여기는 그런 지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와 있는 희소성이 있는 물건이다 보니까 충분히 매각될 것 같다고 했고, 일단은 현장을 보면서 나머지 얘기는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했던 건 뭐냐면 road view 상으로 봤을 때 현재 저 건물이 그때 당시 리모델링 공사 중이었고 이게 펜스로 막혀 있었어요. 허름한 모텔인데다가 앞까지 막혀 있으니까 온라인으로 검색했던 사람들이 모두 다 패스를 했어요. 현장을 와서 딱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예쁜 커피숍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네, 여러분 이제 물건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와,
그 썩음썩음했던 건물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외관이 또 주는 힘이 굉장히 강해야 매입하는 사람도 아 예쁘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적극적으로 사고 싶은 마음이 들기 때문에 외관에 좀 힘을 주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각 층마다 약간 구분이 되는 것처럼 보이고 약간 유선형으로 돼 있어요.
와, 돈이 많이 들었겠다라는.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거 들어가는 데는 이렇게 간접 조명을 넣었고 이쪽에는 화단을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서 내부를 좀 더 볼게요. 한 가지는 관리하시는 분이 어렵지 않게 하려고 무인 시스템, 키오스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가 일 층인데 우리가 이런 모텔이라든지 호텔 투자할 때 키포인트가 또 한 가지 있어요. 모텔 여러분들 일반 매물로 받아보면 수익률이 굉장히 높아요.
아, 그래요?
수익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근데 왜 그렇게 높냐면 모텔은 감가상각이 굉장히 빨리 됩니다. 몇 년 지나면 또 한 번 해줘야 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쁘게만 하려고 힘을 줘서 색감 있는 걸 팍 써버리면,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모텔 가면 옛날 모텔도 너무 칙칙한 거 많죠. 꽃무늬 벽지를 왜 해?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게 트렌드였거든요.
아, 맞아.
여러분들 생각보다 고급 호텔을 가면요, 인테리어가 굉장히 플랫해요. 우드 느낌, 스톤 느낌만 딱 들어가서 시간이 지나도 많이 바꾸지 않게. 이 대리석 바닥도 원래 제 좋아하는 취향은 조금 더 강한 패턴을 느꼈지만 이런 물건은 굉장히 노멀한 타일을 쓰는 거고 벽도 우드 느낌, 이런 느낌을 쓰는 거예요. 그래야 오래 시간 지나도 많이 안 바꿔도 돼요. 다음에 사시는 분도 비용이 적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컨셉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아,
가능한 심플하게. 포인트를 주는 거는 이런 스툴이라든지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옷걸이라든지 벽지 이런 데에 힘을 살짝만 주는 거예요. 그래야 비용을 많이 들이지 않으면서 효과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바다가 진짜 잘 보이죠? 그리고 여기 위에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넣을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뭔가 조금 인테리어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문을 열면은 바닷가 소리가 참 많이 들리죠, 이렇게. 화장실, 하, 화장실 할 말이 많아. 그 전 화장실 보면 정말 좁았어요. 거울은 지금 여기는 어쨌든 거리가 작으니까 그런데 거울은 가능한 큰 게 들어간 게 예쁘고요. 여기 보면 다른 데처럼 메인 조명이 없어요. 이 거울 조명이랑 양쪽에 이 조명만 있는 거지 다른 조명을 넣지 않았고요. 공간이 좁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샴푸 받이라든지 이런 걸 해놓으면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난간만 설치해서 여기다 올려놓아요. 그런 것도 있고, 여기 매입 수전을, 매입 수전 훨씬 비싸요.
어,
만약에 샤워 부스를 달게 되면 계속 걸리잖아요. 되게 좁게 느껴지죠. 그래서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
매입 수전 하는데 칠십만 원 가까이 들었거든요.
네.
방이 열 개니까 이거 딱 하는 순간 칠백만 원 높아져요. <laughs> 자, 여기 옥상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바람 시원하다.
막혀있던 이 답답한 벽을 유리로 잘 보이게
어, 이거 그 영상에서도 이렇게 할까?
할 거라고 했었죠, 그죠?
했었던? 네, 맞아요.
그거를 진짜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이렇게 하니까 더 이쁘나.
더 이쁘죠? 원래는 여기다가 이렇게 천막도 이렇게 치려고 했는데 오전에 와서 있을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오후 되면은 자동적으로 해가 지면서 여기 그늘이 생겨요. 그래서 여기 딱 앉아서 맥주 한잔 딱 먹으면은 아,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뒤에 저 물탱크 이렇게 바뀐 건가요?
완전 서금서금했었는데, 그죠?
와,
<laughs> 제주도 물건들 보면은 이렇게 바닷가에 붙어있는 물건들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물건들을 볼 때 그 물건의 현재 모습이 아니고 바뀔 수 있는 모습을 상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알아야 이제 그렇게 그림을 좀 더 그릴 수 있잖아요.
이런저런 공사를 많이 해본 저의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규정지어서 생각하는 게 있어요. 이건 아파트든 다 마찬가지예요. 모든 공사 현장 셀프로 시공하시는 분들이 있죠. 내가 모든 걸 막 페인트 칠하고 하는 게 아니고 공사업자를 불러서 할 때는 평당 오십만 원 정도 받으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빌라를 내가 수리를 해. 열 평이야. 그러면 오백만 원 정도면 할 수 있고, 업자를 붙여서 턴키를 맡긴다고 하죠. 한 백만 원 정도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열 평이면 천만 원 정도.
네.
그런데 그 열 평짜리를 하는데 정말 예쁘게 하고 싶어.
그럼 돈을 좀 더 들겠죠?
그렇지. 정말 예쁘게 하고 싶어. 그러면 백오십만 원 정도 잡으면 정말 조금 예쁘게 할 수 있어요.
아파트나 빌라 내부 인테리어 말씀하시는 거죠?
자, 일단 이거 개념을 잡은 다음, 자, 오십, 백, 백오십 올라왔죠.
네. 네.
이런 건물 있죠. 내 외부를 다 한다. 정말 저렴하게 하고 싶다. 이렇게 안 바꾸고 그러면 평당 이백만 원 정도 잡으면 대략 비슷하게 할 수 있어요.
네. 네.
이게 만약에 연면적이 백 평이잖아요. 정말 싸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억 정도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조금 예쁘게 하고 싶어. 그러면 삼백만 원 정도 들어요. 이게 왜냐면 돌도 그냥 돌이냐 예뻐 보이냐는 돌이냐에 따라서 일 점 오 배 가격이 확 높아져요. 좀 예쁘게 하고 싶다? 삼백. 근데 더 예쁘게 조금 특이한 곳에서 제주도 이런 데서 한다. 그러면 삼백오십에서 더 많게 사백만 원까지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대략 이런 값만 갖고 있어도 계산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저도 그래서 처음 봤을 때 아, 어느 정도 들어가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억 초중반이면 충분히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했던 거고, 그런데 하다 보니까 예쁘게 지어서 조금 더 받고 팔 것이냐, 조금 싸게 지어서 싸게 팔 것이냐, 저는 공사한 만큼 더 이렇게 하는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수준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대출도 또 백 퍼센트로 받았다고 하시잖아요. 저희도 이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어느 정도 프로세스를 좀 간단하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투자를 하다 보면 투자금의 한계가 제일 큰 문제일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모든 은행에서 통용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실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도 건물을 굉장히 저렴하게 사셨어요. 근데 거기다가 운용을 했을 때 수익률 사업 계획표를 짜서 대출 신청을 했는데 매입비에 공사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대출받은 건데 실제로 그렇게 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이게 은행인가요?
은행.
와, 진짜요?
근데 이거를 일반적으로는 다 잘 안 해주려고 해요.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대출은 노력하는 만큼 좋아지는 거예요. 노력하는 만큼, 내가 알아보는 만큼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낙찰받고 리모델링 사업 계획서를 만들어서 공사비가 어느 정도 들어가고 운용 수익은 어느 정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만들어서 대출 의뢰를 하면 경락 대출 받을 때부터 아, 그러면 공사비에 우리는 몇 프로까지 돼요 라고 해주는 은행들이 있어요. 그런 은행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거, 내가 만약에 A 지점에 있는 기업은행에 이걸 넣었는데 거절을 당하잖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기업은행은 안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A 지점, B 지점, C 지점, D 지점 넣으면 지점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투자금을 훨씬 더 적게 들이면서 투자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찾는 만큼 대출을 잘 받을 수 있다 하셨는데 그냥 무작정 찾으면 되는 건가요?
솔직히 시청하시는 초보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건 방법이 없어. 무작정 찾아야 돼요. 근데 무작정이라 하면 우리가 법원에 가면은 대출 상담사분들 명함 주잖아요. 그거 잘 모아가지고 그분들에게 성심성의껏 한 분 한 분 전화를 드리면 잘 해주십니다. 제발 은행 직접 찾아가지 말고.
아, 그래요? 저는 은행 갈 뻔 봤어요.
우리가 투자하는 사람들 은행 가는 게 아니고 대출 상담사분들이 경매 경락 잔금 대출도 해주지만 일반 대출도 해주기 때문에 그냥 그분들에게 하는 게 제일 효과적이에요. 대출도 많이 해보시고.
아, 그렇구나.
솔직히 제주도에서 이런 모텔 물건은 처음 저 역시도 하는 거예요. 이 물건을 기반으로 해서 다음번에는 조금 더 큰 물건, 더 큰 물건을 하기 위한 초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물건을 한번 해보면 아, 운영을 할 때 어떤 부분들을 고려를 해야 되고 실제 수익은 잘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 홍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수층은 어떻게 되는지 조금은 알 수 있잖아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하나하나 내가 투자하는 범주라고 해야 되나? 스펙트럼을 늘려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부담스러워. 제주도에 있는 모텔 투자 치고는 제일 싼 거예요. 검색해봐요. 거짓말 아니에요. 제주도 호텔 모텔 검색해봐요. 다 십억 넘어. 다 이십억이야. 근데 육억짜리 모텔 바닷가 붙어있는 거 어딨어요.
결국에 이것도 찾는 게임이네요, 또.
당연하지. 이 손가락, 손가락. 정말 중요한 건 딱 두 가지. 만약에 이 정도 비용이 들었을 때 이 가격에 판다면 손해를 볼까 안 볼까? 손해는 안 볼 것 같다. 근데 막상 제주도에서 이거 한다면 좀 재밌을 것 같잖아요. 인테리어도 해보고 재밌을 것 같잖아.
네.
두 번째는, 그래 만약에 내가 이걸로 손해를 보지 않는다면 이걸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건 무엇일까? 제주도에 공사하는 거, 모텔 운영하는 거, 투자하는 거에 대한 또 다른 나의 경험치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러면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어떤 물건을 보셨을 때 정말 손해는 볼 것 같지 않다라는 판단이 드신다면 한번 좀 과감하게 선택해 보는 것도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썩은 여인숙을 수리를 해서 예쁜 호텔로 바꾸게 된 현장을 보게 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예전 사진 보고 지금 사진 보니까 야, 저게 저렇게도 바뀔 수 있구나 싶죠? 어, 투자를 할 때 상상력이 정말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썩은 사과 있으면 도려내면 맛있는 사과가 되듯이, 이런 썩은 썩음한 건물이 있다면 썩은 부분만 도려내고 예쁘게 단장만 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물건, 좋은 물건으로 바뀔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바뀔 수 있는 상상력 이 영상을 통해서 좀 얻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번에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